줄어드는 거예요?
네.
아, 예.
와, 그렇게 심하게 짧았던 게 더 길어졌어. 너무 웃기지 않아요?
예.
뭐 몇 분 했다고?
음,
아, 지금 딱 좋아요.
음,
지금 아주 좋아요. 지금 같아요.
네.
느껴져요?
네.
자, 그죠?
네.
비슷하게. 와, 좋다. 그런데도 이쪽으로 조금 더 밀고 왔네요. 왜 그러냐면은 다리가 저쪽이 힘을 못 쓰니까 이쪽 다리에서 힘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골반에 이쪽에 힘을 주고 계세요. 여기 좀 아플 것 같으네요. 왜요? 뭔 일 있어요? 이제 정상이네요. 일어나 주실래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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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똑같아요. 일어나 주세요. 거기 위에서 자세 편할걸요?
예, 몸이 가볍고 자세도 편하고 그런데.
똑바로 쓸 수 있는 것 같잖아요. 푹신한데 위험하거든요. 어색했을 거라고요. 서 있는 게.
다리도 이렇게 오마지네. 오마져, 예.
오므라지죠? 네.
요가할 때도 이게 힘들었거든요. 안 되더라고요.
요가도 하셨어요?
이거 잡으려고. 때문에 하지 말라 그러고.
잡으려고? 안 돼요? 근데 자세가 어떻게 돼 있냐면 내가 거울로 서 있는다면은 이렇게 서 있어요. 보여요? 이렇게.
아, 그래?
아직도 골반이 틀어졌어. 네.
그런 자세로 있는 거예요, 제가.
아니, 지금 조금 괜찮아요.
거울 봐서는 모르겠는데.
지금 괜찮아요. 또 조정하셨어요. 자세 너무 좋아요. 근데 이쪽 약간 자세가 여기 앞 뒤꿈치 이게 보세요. 차이 나는 거 이쪽은 안 잡히는데 이렇게 잡히죠? 여기는 안 잡히는데 이만큼 잡히죠?
네.
여기 앞발 보면은 요만큼 나와 있죠?
네.
느낌 아시겠어요? 조금 나와 있는 거? 보이세요?
이런 느낌이라고요. 엄지 발톱 하나가 이런 느낌. 짧은 거. 자, 그럼 이쪽 뒤로 가야죠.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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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뒤로 가야 돼요.
조금만 더. 됐어요. 그리고 편하게 쓰세요. 약간 어색해요? 이렇게 해주면 맞는 거예요.
아, 어색한 쪽 이게 맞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발이 항상 왼발이 조금 앞으로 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왼발이 이렇게.
예. 그렇게 나와야 된다고요?
아니죠. 똑바로 서 있어야죠.
어,
그렇게 근데 습관적으로 이 발이 먼저 나가 있는데 앞으로. 자, 이제 그 상태에서 이제 앉아보실게요. 편하게 다리 편하게 벌리고. 그렇게 어떻게 앉아요? 딱 붙여서 편하게. 아까보다 좋은지. 오,
훨씬 좋은 것 같아.
네, 일어나 보실게요. 자, 다시 앉고요. 다시 편하게 앉고 이제 손 딛지 말고, 손 딛지 말고 무릎만 잡고 일어나 보세요.
쉽게, 예, 예,
무릎을 눌러서 으이짜 으이짜. 못해요. 아직도 이게 안 돼요. 아직 멀었어요. 거기서 으이짜 하고 일어나야 되는데 그걸 힘을 못 주잖아요.
예. 쪽발은 정상인데, 예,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힘주고서 내가 일어나야 되는데 지금 여기서 이것도 못한다는 거 아니에요?
예. 스쿼트 자세.
이렇게밖에 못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해갖고 일어나야죠.
자꾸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렇게 만들어 줄게요. 될지 안 될지 꼭 저기 뭐 된다는 보장은 없어요.
예,
내가 뭐 저기도 아니고.
예.
아주 좋아요, 자세. 자, 천장 보시고 누우세요.
천장 보라고요?